자, <laughs> 자, 오랜만에 빙고가 아니에요.
자, 오랜만에 빙고 게임 시간이에요.
빙고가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회의가 있습니다. 중요한 회의 안건이 있어요. 우리 도윤이가 학예 발표회가 있는데 이제 부모님은 초대를 안 해요. 근데 이제 이 반 안에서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주는 장기를 정해야 돼요. 자기가 자신 있는 거를 친구들에게 뽐내는 시간이라고 하면 됩니다. 노래를 하는 친구도 있고 뭐 줄넘기, 시낭송 여러 가지를 이제 보여줄 수가 있는데 지금 도윤이 친구들은 다 정했대요. 근데 우리 도윤이가 지금 정하지를 못했대요. 도윤이가 그것 때문에 지금 스트레스, 어, 고민 중이지?
고민, 어, 고민이 많구나.
그치 도윤아?
어.
우리 중에 제일 솔직히 개인기가 많은 사람은 우리 지안 아가씨잖아요.
도윤아, 그러면 고모가 너만 할 수 있는 장기를 하나 추천해줄게.
이거 하면은 유튜브 하자.
봐봐.
이게 팬비트라는 거야, 팬비트.
우리 봐봐.
쪼개, 더 쪼개, 더 쪼개.
저쪽에 비트발 쪽에 지안이의 비트박스가 있어요.
자, 비트박스.
지안이의 비트박스.
비트.
지원이가 뭐
고모가 알려줄게.
비트박스를 또 잘해요.
비트박스는 세 개만 알면 돼. 뚱뚱한 피카츄가 파스를 붙인다. 뚱뚱한 피카츄가 파스를 붙인다. 이렇게. <laughs> 이거 좀 어렵지? 그럼 또 쉬운 거 알려줄게. 피자, 파스타, 파스타, 뷔페.
피, 피자 파스타 파스타 뷔페. 피자 파스타 파스타 뷔페.
오.
비트 넣어봐. 시, 시, 뚱뚱한 피카츄가 파스를 붙인다. 피자 파스타 파스타 뷔페. 뚱뚱한 피카츄.
또 하나 더 있어.
뭐?
찌개밥, 김치볶음밥.
아침 있어봐.
김치.
찌개밥, 김치볶음밥.
아니 근데 이제 애, 이제 도윤이가 하기 좋은 게 이제 삼행시, 사행시, 오행시 이런 거 저.
아.
친구 이름으로 삼행시.
<coughs> 어.
내 이름으로 삼행시 하면?
음.
김도윤, 그럼 김도윤 우리 아이디어 받, 받을게요.
그래서 그러면
김도윤.
김도윤은
김도윤은 학예 외에 발표할 게 도저히 생각이 나지 않아서.
윤.
윤이 뭐가 있지? 윤 유니콘.
음.
아, 이런 삼행시, 사행시 이런 거를 못해.
도윤 혹시 너 리코더 잘 불러?
나 달팽이 잘 돌려.
달팽이.
아니.
달팽이. 달팽이.
그림은 안 되겠다, 도윤아.
<laughs>
코더.
코코도, 코코도 괜찮아.
오. 어, 되게 연예인 같다.
음.
일단은 근데 코로 소리 나는지 한번 봐봐. 들어봐봐. 너 비트박스 해봐.
멋있어.
자작시 하자, 자작시. 너 왜 눈물 나?
나랑 공부하셔요.
아, 우리 도윤이 스트레스 받는구나. 근데 우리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그냥 이것저것 생각만 해보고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어? 힘들어?
음.
근데 이게 내가 옛날에 되게 내성적이었거든.
저도 그랬어요.
누구 앞에서 그냥 책 하나 읽는 것조차도 싫고 발표하는 것 자체도 싫고.
찍는 것 자체가
나는 근데 이거를 억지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나도 그런 입장이라.
맞아요. 할 필요는 없어.
도원아, 너는 장기자랑하면 뭐 할 거야?
안 해.
우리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도윤아 스트레스 받지 말고 편하게 생각하자.
어, 응, 응.
이렇게 놀다 보면 생각나겠지 뭐. 어?
그래.
비행기 접었다.
나 비행기도 접을 줄 몰라.
내가 알려줄게.
도윤아, 하면 돼.
연습하면 돼.
시킬까?
우야 이거 봐. 우야 엄청 잘 나와.
음, 뭐지?
근데 도윤이가 지금 우리가 말하는 거 다 해보지도 않고 나는 못해, 싫어 이렇게 하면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어, 응.
도전해보고 포기해야지.
도윤이가 하고 싶은 건 뭘까? 도윤이 하고 싶은 걸 말해봐봐. 우리가 거기서 골라보자.
도저히 생각이 안 나.
고민해보면 돼 천천히.
응.
음, 맞아. 천천히 고민해보자.
배에다 고릴라 그리고 이렇게 휘파람 불.
전 살 좀 더 쪄야 돼. 엄마 정도 돼야 돼. 아직 안 돼.
우리 분리수거 하는 걸로 다 모아서 재활용으로 한번 멋있는 거 만들어 볼까?
우와.
우리가 그거를
가전제품 로봇 만들래.
어? 가전제품 로봇?
오, 좋은 생각이야.
어.
어떤 게 필요할까?
카메라, 의자, 길다란 박스. 그림을 그려가지고 해야겠.
음, 도안, 도안.
이렇게 할 거예요. 쭉 손잡이 해가지고 이걸 하면 박스 많이 필요하겠지.
전기 필요하네. 어, 박스.
전기 아니라 이렇게 하면 박스 둘이 이렇게 돼 있으면 박스로 이렇게 움직이면 이게 이쪽 둘이 움직이면서 팔이 움직여.
응.
오.
근데 이거 만들려면 자동차 하나 사야 할 것 같은데.
이거를 야, 안 만들고 그냥 그림을 그려서 제대로 설명하는 것도 멋있겠다.
어, 그래도, 그래도 멋있겠다.
어, 어, 맞아.
나는 로봇 설계자가 될 거야.
좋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만들, 이거는 여기에 들어가고, 어, 어.
어, 이거랑 설명해도 돼. 도윤이가 좋아하는 거잖아. 어, 진짜 멋있다.
다시 우리 스케치북에다 한번 그려볼까?
어.
이렇게 여기다가 깨끗하게 밑그림을 그린 다음에 또 얘다가 펜으로 하고 바퀴 같은 거는 동그란 거는 이런 걸로 이런 걸로 대서 그리자.
어, 이걸로 해야겠다. 이쪽에 하자, 이쪽에. 이쪽에 하자, 이쪽에.
이미
진짜 백날 옆에서 이거 하라 하라만 하면은 못해. 내가 하고 싶은 거, 내 몸에 맞는 거를 내가 찾아서 해야 돼. 지금 우리 도윤이는 봐봐, 지금 자신감이 붙었잖아.
이게
그러면은 도윤이가 몰두하고 있을 때 우리 저녁 메뉴 한번 또 정합시다.
우리 오늘 좀 슴슴한 거 먹자.
슴슴.
그냥 샤브샤브?
어, 나 벌써 좋아.
요?
연포탕 먹고 싶어.
좋다.
어, 그럼 연포탕은 그냥 시킬까요?
근데 샤브샤브는 집에서 먹기 좀 힘들잖아.
아니요, 육수, 육수 내서 그냥 배추랑 팽이버섯 이런 거 그냥 막 사면 돼.
근데 샤브샤브 다 때려서 국물
아, 비싼 느낌이지, 그치? 좋지, 좋지. 응.
도윤아, 어때? 나 공 만들었어.
우와!
우와.
응.
종이로 만든 거야.
이걸 로봇의 눈에 쓰면
이걸 로봇의 눈으로? 하나 더 만들어.
한 개 더 만들어야 돼.
<laughs> 하나 더 만들어, 아가씨. 역시 제대로 한번
됐다.
됐어?
내봅시다.
바퀴 안 그랬잖아, 바퀴.
이쪽에 다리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다리를 앞으로 하면 이게 다리 앞으로, 이쪽 앞으로 하면 이게 뒤로, 뒤로 하면은 자이언트한 박스를 한 오십 개.
아, 자이언트 박스를. 자, 도윤이의 학예회가 기대가 됩니다. <laughs>
꺼나 핸드폰 뭐야?
팔팔팔팔 끓어야 되는데, 그지? 아, 우리 잠깐만 도윤아 잠깐 있어봐. 우리 지한 씨가 데뷔를 하셨어요. 화제의 프로그램 미우새, 미운 우리 새끼에 어
뒤에 요가하는 병풍으로 나왔어요.
벽지 역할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크리스마스쯤이나 연말쯤에 우리 아가씨가 미우새 미우새에 나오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웃겨. 아, 다들 왜 이렇게 나 놀리는 거 좋아해요?
자, 체지방이 몇, 몇 퍼센트?
아니 근데 너 나가기 너 나가기.